우리가 그냥 이렇게 넘어갈 수 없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뭔가 하면 이 표현 방식입니다. 이 표현 방식. 어, 왜 이렇게 표현을 할까 하는 이런 질문을 우리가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 다른 성경의 내, 내용과는 좀 표현 방식과는 에, 좀 다르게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국어 시간에 쓰는 표현으로 하면 의성어, 의태어 뭐 이렇게 해서 아주 그 표현 자체가 이 설명 형식이 아니라 아주 그대로 이렇게 묘사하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표현을 이렇게 우리 가운데 전달을 하는 것일까? 정말 말 그대로 아 다르고 어 다른 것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 가운데 전달을 하고, 어, 그것도 그냥 한두 마디가 아니고요. 어, 두 절에 걸쳐서 어, 길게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 부분이 나훔서의 표현 방식으로 좀 특이한 방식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읽는 하나님 백성들로 하여금 예, 어떻게 하는 것인가? 예, 한마디로 초청을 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초청. 예. 어디로 초청하는 것인가? 이 멸망의 현장으로 초청을 하는 것입니다. 예. 왜 우리를 그렇게 초청을 그렇게 해야 될까요? 멸망의 현장, 말씀의 현장으로 우리를 초청하시는 이유는 예, 다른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을 우리가 생생하게 이 말씀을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하라는 것인가요? 이것을 그대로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이렇게 이제 아주 생생하게 전달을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 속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서 내가 마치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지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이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 그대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현장으로, 그 말씀입니다. 현장으로. 우리가 이 현장 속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 현장 속에서 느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의 생생한 그 감흥, 그 생생한 어떤 그 말씀 속에 있는 이 생명력, 이거를 그대로 우리의 현장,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현장 속에 그대로 이 말씀을 들고 우리가 이 삶의 현장을 뛰고 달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현장 속으로 가져가는 말씀이 어려운 것이고, 그게 우리를 바꾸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을 누리게 만드는 것이고, 그래야 하나님이 누려지는 것이다. 여기에 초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방점이 있습니다.
야, 그 전쟁 굉장히 비참했어. 끝. 아니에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휙휙하는 채찍 소리, 윙윙거리는 병거 소리, 죽임 당한 자의 때 시체, 무수한 시체, 번개 같은 창. 현장의 언어입니다. 현장의 언어. 이 현장의 언어를 우리가 충분히 이 속에서 누리면서 느끼면서 이 느끼는 이 현장의 언어를 그대로 그대로 이 느낌을 그대로 우리의 생활 현장으로 그대로 연결을 시켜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나훔서의 이 표현 방식은 좀 특이합니다. 이걸 아주 강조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현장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가지고 가는 이 노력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쉬지 않고 하는 이것이 우리의 영혼을 바꾸고 우리의 생활에 혁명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것이다. 이 생각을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